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고든 맥도날드. 하나님의 시각에 맞춰진 눈. 육십 년 전에 출간된 묵상적 믿음에 관한 통찰을 담고 있는 한 소책자에서 브리지트 허먼이라는 유럽의 한 그리스도인은 다음과 같이 썼다. 위대한 성인들의 생애를 읽다 보면 그들이 훌륭한 일꾼이었던 동시에 충분한 여가를 누렸던 사람들이었음을 보고 크게 놀라게 된다. 그들은 서두른 적이 없었고 일을 그다지 많이 하지도 않았으며 그렇다고 아주 놀랄만한 혹은 대단히 중요한 일을 한 것도 아니었다. 또한 자신의 영향력에 대해서도 그다지 연연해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들은 늘 정곡을 찔렀는데 그들 삶의 모든 구석구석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 가장 단순한 행동조차도 뚜렷한 차별성이 있었고 예술가다운 정교함이 깃들어 있었다. 그 이유를 찾기는 어렵지 않다. 그들의 성인다움은 가장 사소한 행동조차도 하나님께 의뢰하는 습관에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 안에 살았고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의 동기에서 행동했다. 그들은 타인의 평판에 얽매이지 않는 만큼 자존심으로부터도 자유로웠다. 모든 것을 살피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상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 밖에 무엇이 더 필요하겠는가? 그들은 하나님을 소유했고 하나님 안에 있는 자신을 소유했다. 그래서 그 온유하고 조용한 사람들이 지닌 빼앗을 수 없는 위험성은 그토록 겸허한 인품으로 그토록 위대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이다. 내면 세계의 정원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풍성하게 하는 넷째 방법은 예배와 중보기도이다. 이것이 바로 브리지트 허먼이 위대한 신앙인의 특징이라고 말한 것이다. 그들의 성인다움은 가장 사소한 행동조차도 하나님께 의뢰하는 습관에 있었다. 토머스 켈리는 내면의 기도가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 행동이 되고 잠에서 깰 때 처음 행동이 되도록 하라. 그러면 머지않아 로렌스 형제와 같이 성령의 폭풍을 지닌 사람은 자는 중에도 앞으로 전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썼다. 우리는 대부분 이런 체험을 해본 적이 없다. 매일의 기도 훈련은 그리스도인이 가장 하기 어려운 것 중 하나다. 이를테면 결혼한 남자들은 아내와 함께 기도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에 수긍할 것이다. 왜 그런가? 사실 뚜렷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다. 때때로 목사들이 솔직한 자기의 모습을 토로하면서 기도 생활을 잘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말하곤 한다. 아울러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도 어려워한다. 많은 그리스도인을 심방하면서 느끼는 것은 예배와 중보기도야말로 가장 어려운 영적 싸움이라는 사실이다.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하지 않지만 자신의 기도 생활이 향상되고 있다고 믿는 사람은 드물다. 그토록 많은 사람의 내면 세계가 무질서한 상태에 있는 주요 원인이 여기에 있다. 우리 대부분이 스탠리 존스처럼 외부의 버팀목은 필요 없다고 자신있게 말하기 힘든 까닭도 여기에 있는 것이다. 왜 기도하는 것이 어려운가? 왜 그렇게도 많은 사람이 기도 문제로 씨름하는가? 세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예배와 중보기도 자체가 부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남자와 여자는 본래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도록 창조되었다. 그러나 죄의 결과 그러한 본래의 갈망이 둔감해져 버렸다. 죄로 인하여 자연스러운 행위가 부자연스러운 행위로 바뀌어버린 것이다. 추측컨대 죄가 인간에게 깊은 영향력을 미쳤을 때 본래의 신체적 욕구들은 거의 감퇴되지 않은 반면 영적 차원이 가장 심하게 손상된 것이 아닌가 싶다. 우리의 식욕과 성욕 그리고 안전에 대한 본능적인 집착은 창조된 때의 수준과 거의 비슷할 것이다. 죄로 물들기 전 인간의 모습을 상상해 본다면 하나님과 교제하고픈 욕구가 오늘날 우리가 가진 비자연적이고도 생생한 욕망과 본능을 충족하고자 하는 욕구만큼 강했을 것 같다. 그런데 그렇게 강했던 영적 허기가 죄의 권세로 인하여 형편없이 무디어져 버렸다. 그래서 예배와 중보기도가 아주 어려운 일이 된 것이다. 따라서 어떤 좋은 방식으로건 제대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자연적인 본성에 거슬리는 일이며 우리 문화가 가르치는 삶의 방식과도 전혀 이질적인 일이다. 이것이 문제의 본질이다. 우리가 이런 문화에서 얼마나 세뇌되어 있는지를 깨닫고 있는 사람은 드물다. 우리의 내면 세계는 날마다 이 시대의 메시지로 온통 폭격을 당하고 있다. 그 메시지들은 영적인 성격을 가진 것이라면 무엇이든 시간 낭비에 불과하다고 말한다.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오직 행동으로만 무언가를 성취할 수 있다고 은연중에 배워왔다. 그런데 기도는 일종의 행동 부재로 보인다. 내면이 무질서한 사람에게는 그것으로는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기 마련이다. 기도야말로 아주 중요한 실질적 행동이며 기도는 실로 시공을 초월하여 실존하시는 하나님께 이르는 통로임을 우리가 믿기 전에는 예배와 중보기도의 습관을 결코 익힐 수 없을 것이다. 한 습관을 얻는 길은 기도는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고방식을 의식적으로 극복하는 것이다. 예배와 중보기도는 우리의 나약함을 암묵적으로 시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예배와 중보기도가 어려운 둘째 이유는 그것이 본질상 인간의 나약함을 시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기도할 때 내면의 정원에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기도를 아뢰는 대상인 하나님께 우리가 전적으로 의존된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말로는 우리가 약한 존재이고 우리의 생존 자체를 하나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지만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그 사실을 기꺼이 인정하려 들지 않는다. 즉, 우리는 본성적으로 우리의 의존성을 강력하게 부인하는 것이다. 앞서 언급했듯이 많은 그리스도인 남자들이 아내와 기도하는 것 혹은 혼성 모임에서 대표로 기도하는 것을 꺼리는데 이는 무척 흥미로운 현상이라고 생각한다. 여자 성도가 남편은 저하고 절대로 같이 기도하지 않는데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고 불평하는 경우를 심심찮게 볼 수 있다. 그 이유는 남자는 문화적으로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서는 안 되고 행여나 그런 약점을 노출할 수 있는 행동도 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 아닌가 싶다. 그런데 진정한 기도는 우리가 연약하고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라는 사실을 시인하는 것이다. 남자들도 내심 이 점을 알고 있으나 무의식적으로 그런 사실을 인정하기를 힘들어하는 것이다. 반면에 적어도 최근까지 여성들은 자신의 나약함을 받아들이는데 아무런 갈등을 느끼지 않으며 따라서 그룹으로 기도하는 것이 남자들보다 더 쉽기 마련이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일반화된 진술이다. 그렇지만 좀 더 솔직하게 말한다면 기도와 관련하여 남성과 여성을 일반화시킨 이 진술은 사실 거의 변하지 않는 진실에 가깝다. 한 사람이 자기가 창조될 때 의도된 인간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그는 상당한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된다. 그 사실을 깨달으면 그는 놀라운 해방감을 느끼게 된다. 로렌스 형제는 이렇게 썼다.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미덕이 무엇인지, 우리가 가장 이기기 힘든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가장 쉽게 짓는 죄가 무엇인지, 어쩔 수 없이 죄를 짓는 경우가 많은 것은 언제인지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한다. 우리는 영적 싸움의 그 순간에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고 장엄한 하나님의 존전에 굳게 서서 겸손히 그분을 예배하고 우리의 근심과 약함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없는 그 모든 미덕을 그분 안에서 찾게 될 것이다. 로렌스 형제는 자기의 연약함을 직면하고도 의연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그가 그처럼 살아있는 기도 생활을 할 수 있었던 이유였다. 기도가 때때로 실제적인 결과와 무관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기도하기 어려운 셋째 이유는 종종 기도가 실제적인 결과와 무관한 것처럼 보인다는 데 있다. 마치 내가 성경의 가르침을 부인하는 것처럼 오해하지 않도록 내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기 바란다. 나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분명히 믿는다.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그분의 응답이 항상 우리가 바라는 시간에 바라는 형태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다. 젊은 목사 시절 나는 기도 응답의 문제에서 느끼는 혼란을 아내에게 털어놓은 적이 있다. 내가 아내에게 이렇게 물었다. 어떤 주간에는 기도를 별로 하지 못했는데도 그 주일 설교는 아주 은혜스러웠던 것 같고, 반면에 기도로 충분히 준비했다고 생각한 주에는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당신 생각은 어때요? 기도에 투자하는 시간에 비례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 같지 않은데 도대체 그분이 기대하시는 게 뭘까요? 나도 다른 사람처럼 병 고침과 기적과 인도와 도움을 위해 기도하곤 했었다. 솔직히 말해서 확고한 믿음으로 기도했으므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리라고 확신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경우도 많았고, 일어났다 하더라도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응답된 적도 있었다. 우리는 비교적 질서 있게 돌아가는 사회에 살고 있다. 우체통에 편지를 넣으면 대개는 우리가 편지를 보내고 싶은 곳에 배달된다. 인터넷에서 물건을 주문하면 대개는 주문한 대로 크기와 색깔과 모양이 맞는 물건을 받게 된다. 어떤 서비스가 필요해서 요청하면 그 서비스를 받으리라고 기대해도 무방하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는 우리가 구상한 대로 결과를 얻는 데 익숙해져 있다는 말이다. 그 때문에 우리는 때로 기도에 실망하게 되는 것이다. 어떻게 우리 편에서 기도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기도를 유효한 방편으로 보지 않고 직접 나서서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하는 유혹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사실을 말하자면 기도 생활은 내가 기대하거나 요구하는 결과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다. 많은 경험을 통해 내가 기대한 기도 응답이 오히려 내게 해로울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예배와 중보기도는 나 자신의 목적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구하는 것이라기보다 그분의 목적에 나를 맞추는 일이라는 점을 깨닫기 시작했다. 헨리 나우엔은 그것을 다음과 같이 잘 묘사하고 있다. 기도는 우리의 모든 정신활동에서 하나의 급진적인 전환이라 할 수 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자신과 근심거리, 집착과 자기만족으로부터 벗어나기 때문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질 것이라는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신의 것이라고 여겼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 붙잡히기 직전에 하신 그 기도는 그분의 뜻이 아버지의 뜻과 일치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이것이야말로 성숙한 기도이다. 많은 경우에 나는 기도의 결과를 염두에 두고 기도하곤 했다. 어떤 사람과 사건에 대해서 기도할 때 내가 그들 혹은 그 사건들을 통제할 수 있으려면 결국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식으로 내 생각을 하나님 아버지께 강요하곤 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하늘의 시각이 아니라 땅의 시각으로 그분과 사건을 보는 것이다. 그것은 마치 무엇이 최선의 결과인지를 하나님보다 내가 더 잘 알고 있는 듯이 기도하는 것이다. 토머스 켈리는 주님, 당신이 저의 뜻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기도야말로 온전한 기도라고 말한다. 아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기도는 그저 아버지, 하늘의 눈으로 이 땅을 보게 해주십시오 라는 것이리라. 켈리는 또 이렇게 썼다. 전적인 순종, 전적인 복종, 전적인 경청을 추구하는 삶은 놀랄 만큼 완전한 것이다. 그러한 삶은 빛나는 기쁨, 심오한 평화, 뿌리 깊은 겸손, 세상을 뒤흔드는 권능, 모든 것을 감싸는 사랑, 어린아이 같은 단순함을 그 특징으로 한다. 바로 이러한 생각이 나로 하여금 예배와 중보기도의 걸림돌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었다. 그렇다. 자연인에게는 기도한다는 것이 무척 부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내 삶에 들어오셨으므로 이전에는 어색했던 것이 이제는 자연스러울 수 있으며 우리는 그런 능력을 달라고 간구할 필요가 있다. 그렇다. 기도란 우리의 약함과 의존성을 드러내는 표시다. 하지만 그것이 내 진실된 모습이며 그 사실을 포용할 때 나는 더욱 건강한 자아를 갖게 된다. 그리고 기도에 대한 응답이 항상 나의 기대와 일치하는 것이 아님도 사실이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의 잘못된 기대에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청취력이나 능력의 부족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제까지 예배와 중보기도의 장애물에 관해 다루었다. 그러면 어떻게 내면의 정원 안에서 예배와 중보기도를 훈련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방문하기. 예배와 중보기도의 실질적인 측면은 세 가지다. 시간, 언제 기도할 것인가? 자세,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그리고 내용, 하나님과 만나는 동안 무엇을 할 것인가 등이다. 영적 훈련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나는 아침에 활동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내 가장 친한 친구 하나는 저녁 시간이 제일 좋다고 한다.
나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지만 그는 기도로 하루를 마치는 것이다. 누구도 자기의 방법이 더 좋다고 논리적으로 주장할 수 없다. 어디까지나 개인 생활 리듬 문제이기 때문이다. 바벨론에 살던 다니엘은 아침과 저녁 그리고 낮에도 기도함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했다. 나는 아침 시간에 혼자만의 조용한 장소에 들어가자마자 곧바로 예배와 중보기도에 몰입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함을 발견했다. 호흡 조절의 원칙을 기억하는가? 전날의 많은 대화와 여러 결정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롭고 활기 있는 마음으로 기도에 몰입하기란 불가능하지 않다 하더라도 무척 어려운 일임에 틀림없다. 의미 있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성찰이 가능한 수준까지 마음을 가라앉혀야 한다. 그러한 상태에 이르기 위해 종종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면서 시작한다. 이런 일은 내가 영적 훈련에 진지하게 임하고 있음을 스스로에게 확인하는 행위로 기도를 시작할 때 잡념이 덜 들게 하는 방법이다. 기도에 가장 적합한 자세라는 것이 있는가? 아마 없을 것이다. 어떤 이들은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말이다. 성경 당시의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대개 서서 기도했던 것 같다. 누구나 구약에서 기도란 단어는 엎드린다는 뜻으로서 아마도 바닥에 몸을 쭉 뻗고 납작하게 엎드린 자세를 가리켰을 것이다. 이 시대의 위대한 기도의 사람인 토저는 그의 서재에 상아가 붙은 작업복을 갖고 있었다고 그의 친구들이 내게 말해주었다. 기도 시간이 되면 그는 그 옷을 입고 딱딱한 마룻바닥에 납작하게 엎드린다. 작업복을 입는 이유는 물론 옷을 더럽히지 않기 위함이다. 혹시 이런 말을 오해하는 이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슬람교도의 기도 자세는 본받을 만하다. 그들은 무릎을 꿇고 이마가 땅에 닿게까지 엎드린다. 나는 몸이 아주 지쳐 있을 때는 이슬람교도의 기도 자세를 취하면 정신적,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음을 경험했다. 어떤 때는 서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기도하기도 한다. 또 어떤 때는 그냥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좋다. 요컨대 기도란 다양한 자세로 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가장 적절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진지한 중보기도자들은 기도 목록을 작성한다. 내가 진지한 중보기도자라고 자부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 역시 사용하기 좋은 목록 카드를 만들었다. 기도 목록을 보면서 기도할 때 내 주된 관심이 무엇인지를 점검할 수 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 즉 내가 마음에 다 부담을 느끼는 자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의 표현으로서 책임감을 품고 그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유일한 방법이다. 기도의 내용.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까? 이십 세기 초 구세군의 전도자였던 사무엘 로건 브랭글의 기도문에서 발췌한 것을 살펴보기로 하자. 주님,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둔감하고 어리석게 되지 않도록 저를 지키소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르는 사람, 곧 경주자의 정신적, 영적, 신체적 자질을 지닐 수 있도록 저를 도우소서. 제가 하는 일이 형통하게 하시되 교만하지는 않게 하소서. 성공과 번영에 따르기 쉬운 안일함으로부터 저를 구하소서. 육체적인 무기력과 쇠약함이 밀려올 때라도 나태와 자기 탐닉의 영에 빠지지 않도록 저를 도우소서. 브랭글이 사역을 훌륭히 해낸 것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알고 있었다. 이렇게 짧은 기도에도 중요한 내용이 모두 들어있다. 브랭글의 전기 작가는 이 기도를 기록한 후에 이렇게 덧붙이고 있다. 매일 매시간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이 선지자는 인생의 하얀길에 접어들어서도 정열을 불태우고 일편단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다.